거봐요, 제가 좋다고 했잖아요. 올영 어워즈 삼 위 패드. 지금 구성이 가장 미쳤어요. 여러분, 십이월 올영 세일 아시죠? 일 년 중 가장 혜택이 좋은 그 세일에 아비브 어성초 패드가 어워즈 수상 기념으로 역대급 기획 세트가 나왔거든요. 이거 바로 언박싱! 본품, 리필, 그리고 또 빠바바바 신매 파우치 증정에다가 무려 삼십오 퍼센트 할인까지! 솔직히 이 조합 안 담으면 손해입니다. 아니 이 패드 제가 이천이십오 년에 가장 많이 쓴 패드인데요. 여러분들도 저 아시잖아요. 개복치 피부인 거. 진짜 조금만 자극적이어도 금방 붉어지는 피부라 진정 케어는 필수인데 이거 어성초 에센스가 찰방하게 들어가 있어서 닥토만 해도 피부결이 정돈되고 메이크업 전에 사용하면 화장이 진짜 잘 먹어요. 게다가 토너 패드가 아니라 에센스 패드. 겨울철 속당김 없이 촉촉하게 마무리되는 게 이 제품만의 강점이랄까? 이번 기획 세트는 총 백오십 매 대용량 기획 세트인데 가격은 할인가로 이만 오천구백 원. 아니 그러면 패드 하나당 가격 얼마야? 얼마지? 이 가격 진짜 역대급 가성비템 아닌가요? 아니 진짜 정말로 이 역대급 가격과 혜택에 저 믿고 한 번만 써보시길 바라면서 고민하다 보면 손절나는 것까지 말씀드리면서 까뜨.